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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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비가 근쳤을까?
농사로 봐서는 여러모로 좋은 비가 오기는 온다마는 우리 양파를 안즉 다 먹고 드는 게 걱정이다. 비가 얼마나 올랑고.
저런 뒤 양파도 시방 덜 죽고 놔뒀어. 주워야지. 저 잘라 또 그 옆에 숨은 놈도 잘라서 그놈 들여놓고 비닐로 덮고 비가 안 오면 무엇을 하든지 조금 안 가서 해봐야지 또. 할것 각쳤어 막.
아이고, 근데 날구준 게 성취하는 다리가 막 쑥쑥 애리고 쑤시고 방정이다. 한쪽이 너의 다리라 할 수 없지.
이놈은 칠십, 칠십에 들고 사고 났단게. 그리고 얘놈 작년에 하도 아픈 게 이놈이 아픈 게 얘가 애리고 막 그런 게 얘놈 수술했지 이제 덜 애리라고. 그러니까 얘놈의 심준게 이렇고 이러고 부숴 이러고.
사람 일은 한치 앞을 모른다고. 그 단박질 치고 댕기던 내가 하래아치게 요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냐.
으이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러고 안고, 안고 쓰고 오기가 제일 힘들어. 이러면 이렇게 잡, 잡아줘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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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야 하지. 뚝배기 망구디, 뚝배기 망구야 내가. 옛날에는 나도 꼭 남자말로 생겼단 게 남자 성격말로 여자들말로 안 하고.
아그들아, 내 깐에는 여자라도 뚝배기 마이로 아주 강단 있게 한 세상을 헤쳐나왔다. 그게 엄의 걱정 넘다 하지 말아와. 내가 천하의 이미순이 아니야. 으따, 꼭 마당 너른 부잣집 마이로 우리 동네 좋은 거 봐라.
에이.
전에는 품앗이를 하면 일 잘한다고 서로 나를 데려가려고 했는데 인자는 요 바닷나 범수로도 밤나 아이고 죽겠다 건다.
아이고 나 죽겠네. 아이고 나 죽겠네. 말중에 오메 죽겠네. 오메 죽겠네. 그래서 이게 제일 많네. 오메 나 죽겠네. 아이고 나 죽겠네. 젊어서는 진짜 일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하죠. 환장해갖고. 이거 아이고 할 시간이 어디가 있어. 젊어서는 아이고 소리도 안 나왔지. 안 아픈 게. 이제 시방이 때 아프다고 이렇고. 아이고. 아이고 아파라. 음.
요러고 궁뎅이로 밭을 쓸고 댕기면서 입으로는 만날 죽겠다고 노래를 불러도 애진간한 일은 다 해지더라. 다리 한 짝만 상했지 손은 멀쩡한 게.
손은 해야지. 그럼 어쩔 수. 응. 손은 부지런히 하자. 눈은 기울어갖고 아이고 언제 없고 그러고. 이렇게 지롱도 일을 도와줘. 이렇게. <laughs> 내 지롱도. 그렇게 갖고 다니는 게 필요해. 걸어가기 싫으면 이렇게 잡댕이 이렇게. 그럼 오요요 요. <laughs> 요, 이렇게. 으샤. 요. 그만큼 오니라. 이렇게 오니라.
누구든지 간에 그저 살라고만 애를 쓰면 요렇게 살 궁리가 생겨. 그게 행이나 주저한 것은 울고 싶은 일이 있거든. 그 심으로 웃고 살아라.
<laughs> 그럼 웃어야지. 울어? 울어? 이 웃어야지. 웃으면 복이 오고 사랑이 온디. 이 웃으면 복이 오고 사랑이 오고 웃으면 해를 일이 없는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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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기고. <laughs> 즐겁게 일도 해야 돼. 음식 대다고 그냥 울고 덥다고 울고 그러면 되겠니? 그러네?
사람은 결국 다 자기 헐탓이야. 너가 아버지만 해도 부잣집 막둥이로 태어났지만은 노력을 안 한 게 허사드냐.
일을 안 하고 저 새끼들 놔놓고 새끼들 갈치고 헐란게 돈은 못 벌지. 새끼들은 갈치해야 쓰지. 그런 게 그 빚내갖고 밤낮 함께 못 살겠더만. 그때는, 그때는 너무 한 야단맞이 타갖고 나갔어도 놀고 먹으면 못 살아. 일을, 일을 안 하게. 근데 나는 열심히 했어도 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어쩐다. 저쪽에 또 열고 거시걸면서 저 풀보시 우리 삼바세. 일을 못, 못 태가 나버렸다. 으쌰.
이제 저리 걸어서 갑니다. 저리. 으이샤. 응. 왜 나를 버렸나요?
그나 재밌는 인생이야.
한동안
쉰셋에 세상 떠난 너희 아버지가야 나보고 뭐이라 그런지 아냐?
상기에. 아이고, 매.
시방 생각해도 얼척없다.
그 지사진으로 오면 저, 저 사람 누구냐 그러면 그 옛날에 우리 밥에 먹던 전개 종이라고 그런다 그때. <laughs> 지사 박씨 보다가 밥에 먹던 종.
그래봤자 내 팔자가 제게보다는 나서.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나는 이 나이가장 우리 오남매 오줌꼴 보고 산게.
다 한장해. 우리 아들 딸들이 다 좋아해 엄마라고 뭐. 다. 그래서 일어나면 전화오고 일어나면 전화오고 그래. <laughs> 그 힘으로 살아. 그 전화해주면 결국 그 없는 힘이 생기더만. <laughs> 그 좋아, 재밌어. 어이구 이거 어메 이거 왜. 안 간 것도 힘이 들고 쓴 것도 힘들고 지가
어쩌겠냐. 너희들이 만날 엄마 장어다고 애싼 게 그 힘으로 깐딱깐딱 살아봐야지. 아이고, 전에 너희 아버지는 키든 소가 죽었다고 밥도 굶더라마는 한 번 놓친 끈이는 평생을 못 찾아본 게 나는 잘 챙겨 먹는다.
마음만 오메 수죽어서 어쩌스고 그러고 이제 아이고 어쩌스고 이제 살아서 벌어갖고 또 써서갖고 또 이제 키우제 키우면 되지. 그러, 그러고 맘 먹고 그러고 맘 먹어야 살지. 영감은 그놈 심해 강탄원이라고 심해언이라고. 아이고 속에서 어쩌스고 그래 그러 그러니라고 못 먹어 못 먹어 밥을. 그 나는 통이 큰 게 먹고 밥을. <laughs> 음. 여자라도.
내가 애래서부터 야물단 소리는 들었니라. 여자라도 배포가 있신게 그러고 너희 아버지 목가장 다 오고 살았지.
나 한 잔 먹는 술이 또 따로 있어.
이것이 무엇인지 아요? 산삼주. 이거 한 잔 하실라? 나 한 잔 먹어. 어이샤. 아이고. 근데 이, 이거 산삼주만 먹어라 나는.
우리 아들이 사다 준 귀한 술이라 약으로 한 잔씩만 먹는다. 한창 이럴 때는 술도 잘 먹었는데
저, 아이고 옛날만치 안 만나네. <laughs>
잔 엎어불고 그만 먹어야지. 당나고 마이로.
딱 나오가 말이 요거 지 밥그릇을 엎어불고 가. 또 안 올라오고. <laughs> 그란에도 밤낮 엎어지려고 하는데 이 술 먹어놓으면 다리가 엎어지면 못 찍고 있어. 술 딱 참아볼 수 있죠.
아이, 하지감자 캐놓은 것 봐라. 너그 오남매도 주고 유죄도 노나 먹어야지. 아심찮은 사람이 겁나다 시방.
바쁜지 세상에 서울까지 그 병원에까지 찾아오고 그런지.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지요. 와서 나하고 놀다가 이야기하고. 에휴, 그 그냥 못 오겠는 사람은 저기 딸, 저기 딸도 보내고, 저기 아들 며느리도 보내고, 못 오겠는 사람은.
인자 내가 요만치라도 걸어댕긴 게 그런 공을 쪼깐씩이라도 갚고 살아야지. 죽다 살아나서 덤으로 사는 인생이냐.
그 비석이에서 사고 나가고 거기서 거기서 죽어버렸어요. 여기서. 구차가 와갖고 그, 그, 그 아리꼬리 부순게 아이고 내 다리야 하고 살아났다. 소름 끼친다고 시방도. 소름 끼쳐.
그 험한 사고에도 살아난 거 보면 그래도 내가 복은 있는갑다.
응, 회장님 계시오. 너네가 부르는가? 아니 있네.
감자 갖고요.
어, 감자 조금 갖고 와. 째까.
뭐대로 감자를 갖고요.
째까 갖고 한번 맛이라도 보라 그러려고.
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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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이 저겨갖고 어찌라고 그요. 얼마나 줄라고만 하죠.
더 주고 싶은데 그 철야람 남겨놓고 큰 놈 다 딸 아들 주려고 다 담아붙잖아. 내가 욕심이 너무 많지. <laughs>
안 해라, 그래 안 해. 내 자식들 줘야 쓴디 뭐들어 가시고 그래 안 해, 돌아가 안 해도 지리지.
자, 억지로 어.
이래저래 얕은 고마운 양반이여.
나 사고 당한 뒤로 부녀회에서 나서갖고 단골레 불러다가 그 자리에서 큰 구시랑 했단다.
안 좋은 일 있으면 다 같이 협조해서 다 도와주고 슬픔도 같이 나누고 기쁨도 같이 나누고.
슬, 그래. 슬프기도 같이 슬프고, 응. 그러고 살아. 다시.
마을도 좋은디 우리 언니가 오래 산게 자식들이 다 잘하고 좋은 게 오래 살고 이러고 복 받아갖고 오래 살아.
겁매 더 안 아프고 삼서 알게 모르게 신세진 거 다 갚고 가야 쓸 거인디.
네 개씩 다섯 개께. 네 개씩 다섯 개께 사, 오, 이십, 스무 박스. 저는 스물하나, 스물두 개. 네 개가 다섯 개께 내가 허여 못해요. 사, 오, 이십 맞소? 뭐 안 맞지요? 사, 오, 이십. 그게 내가 한평장에서 과일 사고, 뭐, 얼마나 내가 열고 구구법을 한게 오메 옛날 노인이 구구법이랑 다 하네. 그런 걸 다 구구로, 구구법으로 계산한다고. 그래서 아이고 그것은 내가 알겠니. <laughs>
구구법은 안디 요런 거 폴 줄은 모른 게 인자 우리 큰딸한테 또 폴아주라고 보낼란다.
이쁘게 넣어줬어. 진짜 잘 넣어놨네. 이민순이가 누군지 똑소리 난디 뭐. 그전에는 우리가 농사 많이 질 때 쌀도 다 지가 팔아주고, 쌀도 팔아주고 양파도 팔아주고 마늘씨도 팔아주고 다 그랬어. 그리고 친구가 많이 해갖고. 아이 똑똑해. 우리 큰딸 약간 똑똑해. 친구들이 그냥 뭐 이거 싸고 우리 딸만 좋아라게.
나 살리겠다고 병원에서 이 년이나 간병할 때도 아주 사람들이 딸 잘 뒀다고 치사했산 게 내 속으로 겁나게 오지더라.
다 에너지 모욕시키고 저 모욕하고 날마다 둘이 모욕해. 새벽에만 모욕을 하자게. 꼭 아주. 성가시라 또 그것도. 우리 딸보다 내가 엄마 같다겠어. 딸이 엄마 같아. 그 어찌 잘해줬던지. 으이샤.
놈들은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단디. 나는 아들 셋 딸 둘이 모두 소자 노릇을 하니 뭔 복인가 모르겠다.
너가 다 있어요. 요 진짜로. 우리 손지까지 다 있습니다.
아이고, 금쪽 같은 내 새끼들. 요런 자식들을 낳고 키워서 세상에 내놔신 게 이만하면 성공한 인생 아니야?
생전 반대한 역사 갖고 엄마 잘못했어. 뭔 일을 잘못해도 자, 엄마가 잘못했다는 소리 생전하네. 그래 우리 엄마가 똑똑하다 했어. <laughs> 엄마 탁에서도 반찬도 잘해먹고 그런다고 시방도 근데. 여기 우리 작은 딸은 톱밥도 이놈 만나다게 놈들이. 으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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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보자. 아이고 으이야. 아이고 그렇게 그물준들 여러 살이야 어느 준들 여러 살이야. 우리 딸내미 우리 아들이었고 나 건강하라고 이렇게 해다가 놔. 또 이것도 한번 비워보라 그랬다. 이렇게 한 번씩 비워보고. 아이고 비워 이거 이거 아이고 깡깡해. <laughs> 머리 안 아프고 머리가 맑아진다고 비고 한 번씩 비면 머리가 맑아진대.
아이고 매, 의족도 조금 빼줘야 쓰겠다. 너희들이 보면 맘 아파 엉께 개려놓고 자온디 불쌍한 내 다리도 숨잔 쉬어야지.
엄마는 이거 다리 다리 아프네 손 아프네 손만 양심 잡아먹고 이러고 산디 무엇이 이쁘다고 그래. 부모라고 부모라고 그리 좋다 그니까 딸들이 다 좋다고 아들들도 다 좋다게. 그 마음으로 사요. 이렇게 오래오래 팔십, 팔십까지
다리는 한짝 잃어버렸지만은 너희들이 상한 놈 하나 없이 곁에 있은 게 나는 행복하다.
사랑하는 우리 자식들, 엄마가 너희들 챙겨줘야 했는데 이제 엄마가 아파갖고 모든 게 너희들이 나만 것이고 생각하고 그러고 산게 난 언제든 미안하다. 너희들 닮아서 제이의 세상을 살아. 죽으려다가 사, 살아갖고 또 세상 한번 또 살아. 한없이 콩이 짙고 고맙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기쁘고 한없이 높다. 어찌리 화목하게 잘 살고 건강하게 건강하게 잘 살아라.